나 소름 끼쳤어. 원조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 추천 시네마틱 랜덤으로 시청하기. 함께 시청하기. 소리 내셔도 돼요. <laughs> 제가 모르는 시네마틱이 너무 많아서 몇 개 추천을 받는 걸 가볼까요?
오버워치요.
아우.
아, 오버워치에 진짜 유명한 그거 있잖아요.
오버워치 시네마틱 트레일러라고만 치면 돼요?
네, 이 이즈리얼 같이 생긴 남자예요.
예요? 이즈리얼.
이즈리얼 진짜 닮았다. <laughs> 저 진짜 PC방에서 혼자 가가지고 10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움직이고.
오버워치 열심히 했구나. 네네. 근데 나는 옵치가 왜 하다가 말았냐면 정신만 없고 멀미나고 화물차고 나발이고 <laughs> 계속 싸우느라고 여기 여기 저기 저기 막 어디야 어디야 막 하다가 그냥 누구 나가고 누구 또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어.
그 정신이 좀 없긴 해.
맞아, 맞아.
나 어쩌면 이렇게 시점 문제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맞아.
어, 맞아요.
어쩌면 그 1인칭이 눈가 안 맞을
시점이 그러니까
맞아.
수도 있어요.
뭐 하나라도 내가 컨트롤 할 수, 내가 뭐 화면을 본다던가, 뭐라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봐야 되는데 보이지도 않지. 그래서 옵치를 오래 못했는데, 그래서 시네마틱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와우 시네마틱은 본 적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처음, 진짜 처음이에요. 근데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아는 시네마틱은 좀 이렇게 간지작살, 약간 뽕이 차올라야 되는데 옵치 그림체가 과연, 네, 과연 채울 수 있을지.
귀여워서. 아, 근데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캐릭터들에 대한 어떤 몰입감이 좀 있어야 좀.
그쵸, 무조건.
뭐 또 일반 사람 눈으로 봤을 때 어떤지.
네. 왜냐 옵치 팬도 워낙 많으니까.
그러니까.
예. 근데 블리자드가 또 잘 뽑습니다.
그치.
시네마틱을.
아, 블리자드죠.
전쟁.
블리자드 원조죠.
전 세계가 극심한 혼란 속에 신음할 때 새로운 희망이
원조 아니에요? 시네마틱에?
원조일 거야.
떠올랐다. 분쟁의 종지부를 찍고 전 세계 자유를 되찾기 위해 구성된 다국적 최정예 특수부대 오버워치. 군인, 과학자, 로봇, 모험가, 수십 년에 걸쳐 세계 평화를 지켜온 수호자들. 오버워치의 굳건한 보호 아래 세계는 시련을 극복했다. 비록 오늘날 오버워치의 활약은 끝이 났지만 이들이 지켜온 자유와 평등의 정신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토록 기억될 것이다.
90년대 만화 스타일인데요?
이런 또 감정을 또
완전 끝내준다. 형, 사운드 케이크 기억나? 막 미사일 쏘던 애.
갑자기 픽사.
픽사 느낌 난다.
형은 누가 제일 좋아? 난 퓨저네이터. 아니지, 트레이서. 그래, 트레이서. 나 봐봐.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퓨퓨퓨퓨. 우와.
둠피스트의 건틀렛이다. 우와, 이걸로 빌딩도 부술 수 있다던데. 형, 기억나? 왜 윈스턴이랑 붙었을 때 있잖아. 윈스턴이 막 원시 주마!
야, 그게 언제적 얘기냐? 오버워치가 해체된 건 세상이 다 아는데 걔네 이제 절반은 용병이야.
왜 또 다쳤어, 팔을?
박물관 구경 왔니?
멋있다, 저
관람은 여기까지. 어서 숨어.
어서 가자.
리퍼. 탱커를 참 잘 잡죠.
여기 있었군.
저기 뭐 봐?
오.
얄미워.
비상? 비상! 롤체하는데?
하스스톤 하고 있어. 아이고, 아이언맨.
고장났어?
걱정 마 얘들아. 해결사가 왔잖아.
의심하는데?
되게 표정.
아, 너무 탱커 아니에요? <laughs> 수백 대를 받아도.
어이, 아저씨, 일어나.
든든하죠.
다 뺏겨, 다 뺏겨.
안 돼.
어?
아,
좋았어.
됐다.
여기 있어.
오.
오!
리얼?
보여주나요?
나 소름 끼쳤어. 만약에 이게 이 친구의 무기가 된다면?
안경을 부셔.
네, 안경을 부셔.
네.
선 많이 넘었어.
조심해!
착용해. 그렇지!
아, 일회용이에요?
<laughs> 세븐일레븐에서 판대요. <laughs>
안경을 부셔!
아, 내 안경을 부셔!
무적이네. 아니야, 네 거야, 네 거야.
있지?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멋있어.
약간 띵하네요.
너무 멋있지 않아?
와, 소름 돋았어 방금.
아, 역시 원조다.
어머, 진짜 울컥했어 방금.
원조다.
진짜 잘 만든다.
진짜 끝내준다.
그러게 끝내준다. 아, 저거 이렇게 한 그림에 담긴 거 너무 멋있다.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야, 설득시켜 버리네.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다리까지 소름 돋았어 지금.
그러니까.
아, 갑자기 더워.
오케이, 오케이. 설득됐어.
있지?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이 대사 멋있는 게 아직 그거잖아. 너의 포텐셜은 봤는데 아직 준비는 안 됐잖아, 얘가. 그러니까 그런 말들을 다 포함한 거잖아. 너 이제 와라.
성장해서 와라.
기다릴게. 근데 그런 게 이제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그게 멋있는 것 같아.
아니 이거 게임할 때 저 멘트가 맨날 나오잖아요.
아.
근데 내가 맨날 저거 들으면서 그래 내가 영웅이야 막 이랬는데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다르다.
그래.
아직 영웅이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새로운 영웅을 환영을 한다.
<laughs> 제가
이제 나중에 이래.
<laughs> 아 그렇구나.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좋은 컨텐츠 다음에 또 참여해주세요.
바이바이.
감사합니다.